그때부터 군 생활에서 너는 이거에 관련된 부서로서 네가 직임을 다해라. 아예 맡겨주셨어요.
휴가를 좀 많이 받으셨겠네요.
휴가도 많이 받았죠. 네.
네, 이런저런 포상들이 많았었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만들어서 받았습니다. 예, 뭐 하여튼 그랬다. <laughs> 아, 많이 받아요, 많이 받았.
네, 꿀을 많이 빠셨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출TV 임선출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선출TV를 사랑해주시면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원래는 제가 MC 전문인데 예, 오늘은 제가 또 인터뷰에 응하게 됐습니다. 송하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바쁘신 분인데 귀하게 모셨고요. 네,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아, 안 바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36살이시죠?
예. 맞습니다. 예.
네, 06학번, 네, 서울체고, 한국체대, 네, 엘리트인데 그 중학교는
예, 06학번. 서울체고 나오고, 예, 맞습니다. 예. 저기 안양에 있는 그 신성중학교라고
그렇죠. 같은 경기도권이었잖아요.
김종국 나온 학교라고.
아, 그래요?
예, 예, 김종국도 후배 또 이렇게 또 그런 자긍심이 있는데. <laughs> 예.
<laughs> 네,
어쨌든 예, 그 학교 나오고. 지금은 태권도부가 해체가 됐습니다. 예, 예, 오래전에.
해체됐어요?
예.
네.
그렇죠.
제가 제 뭐 동기나 지인들이 서울체고 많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서울체고의 황소였다.
아, 제가 깡패.
깡패였다.
아, 그렇죠.
네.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네. <laughs> 맞나요?
예. <laughs> 아예 성격은 원래 그렇지 않은데, 예, 뭐, 이상하게 시합장만 들어가면 자꾸 눈이 돌아가고, <laughs> 왜 그랬는지.
실제로 맞아요? 네.
<laughs> 하여튼, 예, 뭐 일명 싹쓸이.
네.
예, 여기서 여기서 끝나고, 막 이렇게. 여기서 시작하면 여기서 끝나고.
네.
예, 하여튼 뭐 그랬던, 예.
<laughs> 네. 아니, 힘이 원체 좋아가지고, 막 뼈가 막 뚝뚝 부러지고 뭐 그랬다는.
예, 그랬죠. 예, 하여튼 뭐, 예.
네.
다 옛날.
네.
<laughs> 예.
그러니까요. 아니, 그렇게 그래도 이제 명성이 자자하고 잘 하셨는데 왜 은퇴를 하셨는지 계기가 있을까요?
아예, 사실 뭐 제가 여기 이제 나오시는 분들, 뭐 이제 앞으로 오실 분들 비례해서 뭐 제가 이렇게 태권도를 잘했다라고 말하기는 사실 너무 부끄러워요. 제 입으로 얘기하기는.
아, 그래요?
예.
일단 겸손?
아예 뭐 겸손도 아니고 진짜로 뭐 어디 가서 뭐. 그래서 제가 막 누가 이렇게 물어보면은 서울체고 나오고 한체 나오셨으니까 태권도 엄청 잘하셨나 봐요. 저는 절대 뭐, 아예 아닙니다. 그냥 뭐 저희 잘하지 않은데 운이 좋아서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저는 얘기하는 편이고, 열심히 하니까 뭐 좋은 복이 따라왔습니다. 약간 이런 정도?
예.
약간 예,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 어느 순간 대학 가서 제가 운동을 하러 체육관으로 가는데 도복을 갈아입고 태권도화를 들고 걸어가고 있는데 순간 딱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왜 여길 왜 가고 있지? 내가 태권도를 해서 뭐하지? 태권도가 재밌나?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갑자기 들었어요. 그 생각이 들고 그러면서 딱, 아, 나는 지금까지 그럼 태권도를 했던 이유가 뭐였을까 생각해보니까 대학이 목적이었던 것 같아요.
대학.
네. 결국에는 내가 대학 가려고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열심히 그렇게 노력을 했구나 하니까 대학에 딱 왔는데, 이거는 경쟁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하는 생각보다도 이런 경쟁 속에서 약간 내가 좀 지쳐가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떤 목적이 약간 뭔가 이건 내가 도대체 무엇을 위한 건지라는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이미 목표를 이뤘으니, 대학이라는 목표를 이뤘으니.
그렇죠. 1차적인 목표를 넣는데 그 다음 목표를 세워야 되는데 더 이상 운동 쪽에서는 그 목표를 제가 정하기가 흥미가 있었는데 흥미가 없는 거예요. 하여튼 그러니까 갑자기 내가 걸어가는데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거는 내가 이 원치 않는 길을 가는 것보다 원하는 길을 한번 더 모색해 봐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었었어요.
그래서 은퇴를 결심을 했다.
네네네네네. 그랬습니다. 네네네.
네. 심정은 좀 오늘 어땠을까요? 그때 마음이.
심정이요?
네.
후련했어요, 사실. 왜냐면은 내가 재미도 없었고 목적도 없고 하다 보니 빨리 이것을 이 생활에서 이 환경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다. 사실 그런 생각이 더 많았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은퇴 후에 이제 뭐 어떻게 사셨어요?
네.
뭐 하고 싶은 게 생겼는지.
이제 제가 한번 이렇게 무릎을 크게 한번 다치고 나서 아픈 무릎을 치료해 주신 이제 선생님을 통해서 내가 그 사람이 이제 나를 평가해 주고 나를 치료해 주는 모든 과정을 보면서 너무 신기한 거야.
멋있다.
멋있다. 아니, 내 아픈 거를 다 이렇게 꿰뚫어 보고 내 아픈 거를 케어해 주시고 그리고 내 아픈 거에 관련돼서 설명을 해 주시는데 뭔가 빛이 보이는 거야. 갑자기 빛이 확 보이는 거야. 아, 씨. 이거 약간 뭔가 흥미가 생기는데? 야, 이거 내가 좀 해봐야겠는데? 야, 이거 뭔가 이거 내가 가야 될 것 같은 거야.
재밌겠다.
그렇지, 재밌겠다. 재밌겠다. 그래서 야, 이거 거기에 대한 뭔가 계획을 한번 세부적으로 짜보자. 약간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게 동시에 이게 탈바꿈이 됐던 거죠.
그래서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어떤 건지 소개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은 명칭은 선수 트레이너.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명칭들을 쓰고 있어요.
선수 트레이너.
뭐 선수 트레이너, 뭐 선수 재활 트레이너, 뭐 퍼포먼스 코치, 뭐 필드 트레이너, 막 이런 여러 가지 또 명칭을 쓰고 있기는 한데, 제가 담당하고 있는 일은 뭐 선수들, 이 특화된 이제 선수들 전문 재활, 그 중에서도 이제 축구 선수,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했던 태권도, 예, 제가 했던 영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죠.
축구, 태권도.
그리고 이제 남자 선수들만 집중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안 하고 있고.
어쨌거나 재활 트레이너, 운동선수들, 축구, 태권도 선수들을 재활 트레이너.
그렇죠. 재활 트레이너. 그렇죠. 그렇죠.
이게 근데 쉽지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이거를 시작해야겠다. 뭐 그리고 시작해야겠다라고 하면 그 공부라든지 뭐 이것저것 많이 해야 될 텐데
네.
이게 되게 왜 힘드냐면 아무래도 스포츠 의학이라는 영역이 들어가니까 전문적인 영역에서 내가 한 만큼 기초에 대한 영역이 탄탄하지 못하면 내가 절대로 전진할 수 없는 학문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기초 학문에 관련된 것들을 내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아까 중학교 때 태권도에 고등학교 태권도에 이제 대학 갔어.
서울 최고야.
내가 뭘 배웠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냐면, 제가 그때 당시 기숙사에서 퇴간을 하고 그 다음에 그렇죠, 고시원에 들어갔어요.
네. 대학교 때죠?
고시원에 들어가서 뭘 했냐면 그때부터 그냥 문 걸어 잠그고 밤새 공부만 했는데 기초가 안 돼 있으니까 기초 영어책, 영문 단어, 그 다음에 영문법책, 그 다음에 중학생들이 공부하는 화학, 생물, 인터넷 동영상 강의가 있었어요. 그걸 내가 일반학과 다른 선배들 통해서 쫙 다운받아와서 컴퓨터에다가 이제 외장하드 꼽은 다음에 그거를 이제 밤새 보면서 보는데 못 알아듣는 거야. 모르겠는 거야.
못 알아듣죠.
모르겠는 거야. 왜냐면 배운 게 없으니까.
네.
근데 너무 서러운 거야, 내가. 너무 서러운 거야. 그래서 새벽에 눈물을 엄청 흘리면서 내 기초 공부를 하면서도, 와, 난 이거 중학교 애들이 당연히 아는 건데 나 이거 몰라. 이거에 대한 내 한이 너무 맺혀서 진짜, 예, 운동밖에 몰랐던 거야.
난 여태 뭐 하고 살았나.
너무 억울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보면서 진짜 막 엄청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진짜 악으로 깡으로 그러면서 공부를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와. 네.
아, 이게 내가 너무 깊은 얘기. <laughs> 예, 예.
아, 전 좋아요. 네. 공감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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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랬었죠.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경력은요?
경력이요?
네.
제가 이쪽 일을 하면서 이제 축구에 관련된 이 프로 구단, 네, 프로 구단에서도 활동을 해봤고, 네, 그 다음에 예, 축구 프로팀 이제 제주 유나이티드라는 곳, 예, 거기서도 이제 활동을 한번 했었고, 그 다음에
프로. 아, 그래요? 축구 프로팀에? 오. 그게 그 소위 말하는 뭐 팀닥터 뭐 이런 느낌인가요?
예, 팀 트레이너, 예, 정확한 명칭은 팀 트레이너, 예, 그런 이제 막내 활동, 그 다음에 이제 대한 럭비협회 의무분과에서 이제 인준하는 그 담당 트레이너, 그래서 이제 국가대표 럭비팀의 담당 트레이너로도 역할을 했었고요.
팀 트레이너? 아, 팀 트레이너. 아, 협회 소속이셨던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도 있었고, 예, 그런 식으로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거의 한 대학교 뭐 졸업하고 나서부터 쭉 지금까지 이 일만 하신 거죠?
졸업하기 전부터 이미 저는 파견이란 파견은 다 다녔었어요.
네. 아, 그러면 운동을 그만둔 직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래서 예, 그렇죠. 공부를 함과 동시에
그러면은 벌써 10년은 넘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 당시 한 22살 때부터 이쪽 활동을 해서 지금까지 온 거죠.
네, 22살.
네.
와.
심지어 중간에 이제 군대를 갔는데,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24세 군대를 갔는데, 군대를 가서도 제가 이 관련된 이 일을 또 할 수 있었어요.
네. 어떻게?
거기에서 이제 우연찮게 거기에 계신 내 직급 상관이 무릎 수술을 했었는데, 그분이 원래 마라톤을 엄청 좋아하시던 분이에요.
네. 네네.
근데 그 마라톤을 좋아하시는 그분이 내 경력을 보시고 나를 한번 호출을 하시더라고. 그러더니 야, 네가 재활을 좀 하냐? 갑자기 그러는 거야. 아, 예, 저는 이전에 이제 재활을 좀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쪽 관련된 몸된 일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내 무릎 좀 고쳐줘라. 내가 한강 마라톤을 뛰어야 되는데 내가 이것 때문에 지금 몇 개월째 너무 고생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그분 무릎을 어쨌든 뭐 100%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수준에서 뛸 수 있을 정도로 진짜 같이 서로 노력을 해서 열심을 다해서 치료도 하고, 그 다음에 근력 운동도 열심히 하고 해서 재활을 어느 정도 복귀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한강 마라톤을 그분이 완주를 하시고, 그때부터 군 생활에서 너는 이거에 관련된 부서로서 네가 직임을 다해라. 아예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군대에서도 병사, 그 다음에 뭐 군 간부들 이런 분들을 제가 저한테 이제 맡겨주신 그 헬스장에서 제가 치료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직접 운동도 시키고 트레이닝도 하고 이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휴가를 좀 많이 받으셨겠네요.
휴가도 많이 받았죠.
네.
네.
이런저런 포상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그냥 만들어서 받았습니다. 예, 뭐 그런 하여튼 그랬다. <laughs> 아, 많이 받았, 꿀 많이 받았.
네, 꿀을 많이 빠셨다. 네.
<laughs>
구독, 좋아요 해줘. 자, 그 일을 하려면 이제 뭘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네.
이게 너무 사실 막연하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그렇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체육 계열에서 준비할 수 있는 영역은 아직도 100% 국가에서 인준하는 어떤 이런 체계적인 시스템화가 100% 됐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지금. 예, 사실 그리고 이쪽 일에 관련된 것들이 현존하는 이 보건 계열에 계신 뭐 물리치료사분들 뭐 이런 분들하고 상충되는 영역도 또 많기 때문에 사실 얼마 전에도 이제 물리치료사의 영역으로 많이 또 넘어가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법적으로.
네네. 법적으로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저처럼 준비를 하셨던 분들도 현재는 다시 이제 대학을 재입학하셔가지고 이제 물리치료사의 길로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상당수가 그러신 분들도 계시고, 체육계열에서 이제 준비를 하면 체육계열 내에서도 어느 정도 공신력이 있는, 그리고 이제 실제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인증해주는 기관들도 있어요. 뭐 생활체육 계열의 뭐 어떤 운동지도 아니면은 운동건강관리사 뭐 이런 개념의 영역에 이제 인준하는 시스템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대한운동사회 아니면은 대한선수트레이너협회, 뭐 대한스포츠의학회 이제 산하단체들이 있는데, 그런 영역에서 보통 시행하고 있는 연수, 그 다음에 자격 검정 시험을 통해서 거기에 이제 합격한 사람들이 어쨌든 뭐 현장에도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떤 병원 아니면 개인적인 어떤 트레이닝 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기관에 들어가서 네, 교육을 받고 이수를 해서 네.
네. 그렇죠.
그게 이제 그 정상적인 절차죠.
네. 그렇죠, 그렇죠. 보통 그런 식으로.
어쨌거나 공부를 좀 많이 해서 이제 자격증을 따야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거를 좀 이제 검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니까 그게 아무래도.
네. 알겠습니다. 장단점은 좀 있을까요? 단점부터 좀 말씀해 주시면.
장단점.
네.
장점은 가장 큰 건 보람이죠.
보람.
예, 일단 장점은 일단 보람의 영역이 그 어떤 다른 것과 견줘도 뭐 이렇게 뒤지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맡았던 환자, 내가 맡았던 선수들이 내가 최선을 다한 만큼 좋은 결과를 이뤘었을 때 그 성취감.
튼튼해져서 나가서 네, 좋은 성적을 내고.
그렇죠. 성적을 내고, 그리고 뭐 선물을 사고 온다든지 아니면은 커피, 그렇죠.
아, 보답으로.
뭐 커피를 한 잔 사온다든지 전화를 해서 아, 뭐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뭐 이런 얘기 들었었을 때 참 좋죠.
뿌듯해요.
예, 많은 보람을 느끼고, 단점은 환자가 내가 한 만큼 뭔가 나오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병이 내가 한 만큼 이렇게 병의 수치가 나아져야 되는데 나아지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다 낫게는 했는데 어떤 컨디션 자체가 올라오지 않는 경우, 이런 선수의 어떤 트레이닝의 결과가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고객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물이 비교적 안 좋았을 때를 말씀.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좋지 않았었을 때, 그랬었을 때 이제
그러면 그 선수도 만족감이 별로일 거고.
별로고 나 스스로도 허탈감이 크고, 네, 이제 그런 경우가 좀 이제 단점이기도 하죠, 사실.
아, 그럴 때는 그 선수들은 이제 또 이렇게 재방문을 안 하나요?
아, 그러면은 사실 그렇게 안 오는 친구들도 많아요. 사실 뭐 내가 완벽할 수 없으니까. 근데 안 오는 친구들이 있어도 그 친구들 왜 안 왔을까 계속 한 번 더 생각하고, 그 친구한테 혹시 내가 놓쳤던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내가 혹시 모르고 있던 영역이 또 있을까 라는 것들을 집중적으로 또 다시 생각하고 또 공부하고 또 다시 이렇게 다시는 이런 것들이 발생되지 못하도록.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예, 그렇게 하려고 하죠.
그게 진짜 단점이긴 하겠네요.
그럼요. 그게 단점이죠.
네, 알겠습니다. 이게 좀 제가 항상 궁금해하는 건데 이제 연봉은 좀 어떻게 될까요?
네네. 연봉이요. 예, 이거 되게 민감한 부분인데, 이게 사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쉽게 얘기하면은 이 직업을 제가 이 연봉을 얼마라고 딱 이렇게 딱 에버레이지를 정할 수는 없어요.
궁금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예, 정할 수는 없는데 편차가 크니까.
왜요? 너무 편차가 큰가?
편차가 정말 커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 번 실수하고 한 번 잘못되고 한 번 이 사람이 이 바닥에서 잘못 이렇게 좀 입소문이 나면 사실 곤두박질 치는 거는 뭐 한순간이에요.
네. 한순간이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선수 한 명이 왔는데 잘못되면은 그 팀은 일단 다 안 올 것이고 그 주변에 있는 지인들도 다 안 올 테니까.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정말 이 선수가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 선수가 또 잘 되고 또 이 좋은 선수가 또 다른 친구들을 통해서 또 나를 만나고 우리 이곳을 방문을 해서 또 좋은 성적을 내고 그렇게 또 이제 계속 2배, 3배의 효과를 내다 보면은 아무래도 또 수익 창출은 커지겠죠.
네.
네.
그러면은 지금 비교적 뭐 만약에 회사로 쳤을 때 한
네. 제가 얼마라고 딱 말하면 솔직히 못 드리겠어요. 저도 이제 사실 부끄럽기도 하고, 그리고 이 영역에 계신 분들한테 제가 뭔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조금 약간 건방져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예, 그래서 그래도 그냥 대기업 정도에서 뭐 조금 위 정도 되지 않을까.
조심스러운 부분이네요.
예, 일단은 뭐 그 정도.
네.
예, 뭐 뭐라고 막 이렇게 딱, 예, 할 수는 없는데, 예, 하여튼, 예, 부끄럽지만. <laughs>
구독, 좋아요 해줘. 요렇게 제가 이제 궁금한 것들 좀 질문을 드려봤고요.
네. 네네네.
네, 마지막으로 그 선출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 있으시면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예. 뭐, 저 말고도 뭐 수없이 더 노력하시고 피땀을 흘리면서 고생하신 또 선수 출신의 여러분들 계실 텐데, 뭐 이런 경제가 어렵죠. 어려운 속에서도 희망 잃지 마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또 이제 선수를 하시다가 그만두실 분들도 무수히 많을 겁니다. 저 또한 그랬고 저와 더불어서 같이 고생하신 분들도 그랬듯이 여러분들도 절대 희망 잃지 마시고 무언가에 꽂혔다 그러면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미친 개 마냥 물고 늘어지십시오. 그러고 거기서 지지 마시고 끝까지 엘리트에서 해봤던 이긴다는 생각으로 버티시고 버티시다 보면 반드시 정상의 영역으로 올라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희망 잃지 마시고 계속 하루하루를 살더라도 악착같이 살아가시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예.
<laughs>
<laughs>
오.
예.
하나 꽂히면은 끝까지 팔아.
그렇죠.
네, 오.
예. 그게 엘리트의 매력이죠.
네, 알겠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 마무리할 거고요.
네.
마무리 멘트만 네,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네네네네.
네, 네, 이렇게 다.
알겠습니다. 모든 선출들이 좀, 예, 알겠습니다.
네. 자, 큐!
모든 선출들이 직업을 갖는 그날까지.
선출TV 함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